제가 땀나는 스타일이 아닌데 이렇게 땀을 한 십 분 만에 이렇게 땀 제가 땀나는 스타일이 아닌데 이렇게 땀을 한 십 분 만에 이렇게 땀이 막 줄줄 흐르고 있습니다. 땀이 흘러서 눈에 가서 한번 뒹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우나가 이중구조로 되어 있어서 사우나 후 옷을 갈아입는 공간입니다. 옷이나 여기서 음료수를 마시면 되겠습니다. 밖에를 지금 영하 십 도 정도 됐습니다. 네, 지금 뭐 살에서 지금 땀이, 공기가 차가워서 바로 식습니다. 바로 여기서 한번 눈에서 굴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아, 어, 아, 너무 짜릿합니다. 아, 겨울 체험으로는 제격일 것 같습니다. 우, 우, 아, 아. 한번 여러분들도 체험해 보시면 지금까지 남아있던 스트레스가 쫙 빠질 것 같습니다. 다시 사우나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눈에서 뒹굴었어. 어. 아, 좋습니다. 아주. 또 따로 찍도록 하겠습니다.